최근 카톡 검열 논란이 화제였었죠. 한 국회의원이 가짜뉴스를 유포하는 일반인들의 카톡을 고발하겠다고 발언해 공분을 샀습니다. 사람들이 분노한 이유는 사적인 대화는 누구도 침해해선 안 될 최후의 자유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사실 카톡 검열 이슈는 이미 10여 년 전에도 일어났었는데요. 당시 정치권이 엄청 시끄러웠었고 많은 사람들은 사생활 보호 기능이 더 뛰어난 텔레그램으로 갈아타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정치권은 변한 게 없네요. 사실 정부가 국민의 개인정보를 수집하는 일은 어느 나라에서든 오랫동안 비밀리에 이루어져 왔습니다. 과거 동독의 슈타지는 약 20만 명 이상의 민간인 파트타임 정보원들을 곳곳에 심어 반정부적 사상을 가진 사람들을 검거했습니다. 동네 의사, 상점 주인 같은 사람들이 이웃을 감시하고 있었죠. 영국의 정보기관 GCHQ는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암호 해독을 위한 기관으로 설립됐으며 제2차 세계대전에서는 앨런 튜링이 활약하며 독일군의 암호체계 애니그마를 뚫어낸 것으로 유명합니다. 하지만 전쟁이 끝나고도 수십 년 동안 지속적으로 민간인들의 통신을 감시해왔다는 게 나중에 밝혀졌습니다. 또한 미국의 NSA와 CIA 또한 민간인 사찰로 악명이 자자합니다. 2013년 이 조직들에서 일했었던 컴퓨터 전문가 에드워드 스노든은 정부가 원한다면 비밀리에 시민들의 이메일 내용과 통화 내역, 카드 사용 내역을 모두 알 수 있다고 내부 고발을 해서 엄청난 사회적 파장을 낳았었습니다. 또한 그는 CIA에서 일할 때 동료들이 일반인의 누드 사진을 해킹해 자주 돌려봤다고 말하기도 했죠. 이렇게 일반인을 비밀리에 사찰하고 검열하는 일은 아마 지금까지 존재했던 모든 정부에 다 있었을 겁니다. 얼마나 광범위하게, 얼마나 대놓고 하는지가 정부마다 달랐을 뿐이죠. 영국의 역사학자 데이비드 빈센트는 사생활의 역사라는 책에서 중세 이후로 서구 사회에서 사생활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발전했으며 사생활 보호와 사생활 침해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졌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대사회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개인이 자신의 비밀을 지킬 권리, 사적으로 누군가와 소통할 권리를 당연히 갖는다고 생각을 하죠. 하지만 이런 권리는 결코 당연한 게 아닙니다. 문명이 발전하는 과정에서 점차 생겨난 건데요. 그렇다면 요즘에 펼쳐지는 사생활 보호 이슈에 관해서 조금 더 균형 잡힌 생각을 하기 위해서는 한 번쯤 사생활의 역사에 대해 살펴보는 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빈센트의 주장에 따르면 서구의 역사 기준으로 국가가 대규모로 개인의 사생활을 들여다보기 시작한 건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얼핏 생각하면 과거의 전통사회에서 중앙의 힘센 권력자가 사람들의 사생활을 침해하는 일이 많았을 것 같죠. 하지만 생각보다 유럽 중세의 문헌들을 살펴보면 한 가정 내에서 일어나는 일은 가장이 알아서 책임지고 관리할 몫으로 존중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신분이 높거나 공적인 일을 담당하는 사람이어도 일반적인 사람들의 집을 방문할 때 정말 특별한 일이 아닌 이상 반드시 가장의 허가를 받아야 했죠.
사실 스페인의 철학자 오르테가 이 가세트도 주장했던 게 근대 문명이 발달하기 이전까지는 사회의 통일성 자체가 그렇게 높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의 관점에서 보면 중앙정부가 전 국민을 관리하는 게 당연하게 느껴지잖아요. 다들 주민등록 번호가 있고 의무 교육을 받죠. 하지만 과거 사회에서는 통신과 교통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 지역의 사람들은 그냥 그들끼리 살아갔습니다. 중앙정부의 일상 개입은 비교적 느슨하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과거 사회에서는 기본적으로 각 가정을 중심으로 생활이 이루어졌고 프라이버시의 의미도 공적인 생활과 구별되는 사적인 가정생활 혹은 가까운 사람들끼리의 관계를 주로 의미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프라이버시를 주로 나라는 개인 한 명의 정보를 지키는 걸로 생각하지만 원래 전통적으로 프라이버시라는 개념은 거시적인 사회와 구별되는 미시적인 생활을 뜻하는 단어였던 거죠. 그래서 지금도 프라이빗 전시관 이런 식으로 말하면 꼭 개인 혼자서 이용하는 걸 뜻한다기보다는 공적으로 운영되지 않는 사설기관을 뜻하죠. 지금까지 남아있는 이런 개념의 흔적에서도 알 수 있듯이 과거 사회에서는 프라이버시가 딱히 개인과 명시적으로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과거 사회에서는 개인주의가 지금보다 훨씬 덜 발달했기 때문에 한 개인이 자기만의 영역을 갖는다는 것 자체가 그리 흔한 일이 아니었거든요. 근대 시기까지도 일부 부유층을 제외한 사람들은 언제나 가족들이 북적거리는 공간에서 생활했습니다. 자신만의 공간을 갖기는 아주 어려웠죠. 그냥 일상이 거의 항상 누군가와 함께였던 겁니다. 이런 환경에서 독립적인 개인의 영역을 따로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빈센트는 그 이후로 도시가 발달하면서 큰 변화가 나타났다고 주장합니다. 과거에 사람들이 시골에서 살 때는 항상 잘 아는 사람들끼리 북적대면서 살았어요. 근데 도시로 이사를 오니까 사람이 너무 많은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일상적인 인간적 교류가 줄어들게 돼요. 익명성이라는 현상이 새롭게 등장합니다. 도시는 서로 잘 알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이 함께 생활하는 곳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길거리에서 사람을 봐도 서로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지나치는 게 매너예요. 즉 도시에서는 시골에서와 달리 누군가와 공간적으로 가깝게 있더라도 그 사람과 나는 분리돼 있습니다. 이런 곳에 살면서 사람들은 점차 다른 사람들이 신경 쓰지 않는 나만의 영역이라는 걸 체험하게 됩니다. 또한 문자의 발달도 큰 변화를 초래합니다. 문자가 없을 때는 어쩔 수 없이 누군가와 직접 소통해야만 정보를 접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문자를 배운 사람들이 늘어나고 책과 우편이 발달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집에 가만히 혼자 있어도 세상의 다양한 것들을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혼자 있는 시간의 가치가 예전보다 더 커졌습니다. 이런 변화들은 사유재산권과 자본주의, 개인주의 문화가 한창 성장하던 근대 서구 사회의 흐름과 맞물려 개인의 프라이버시 발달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이후 전보와 전화, 라디오, TV가 발달하면서 혼자만의 영역이 갖는 가치는 더 큰 주목을 받게 되죠.
그런데 흥미로운 건 이렇게 문명이 발달하면서 개인의 프라이버시라는 게 생겨났지만 반대로 기술 문명은 프라이버시 침해의 가능성을 늘리기도 했다는 겁니다. 과거에는 국가가 개인의 삶에 그렇게까지 깊이 관여할 수단이 없었어요. 그런데 교통과 통신이 발달하니까 정부가 개개인의 삶을 더 촘촘히 감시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우편 시스템이 발달을 안 했을 때는 사람들이 직접 말을 주고받으니까 그걸 일일이 엿듣는다는 게 쉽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편지가 보편화되니까 정부가 마음만 먹으면 편지를 중간에 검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전화가 생기니까 이런 일은 더 쉬워졌어요. 감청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기술 발전은 검열의 가능성을 늘렸는데요. 그런데 또 검열의 필요성을 늘리기도 했습니다. 과거 사회에서는 사람들 사이의 교류가 적고 위험한 기술이 많이 없다 보니 그냥 느슨하게 사회를 관리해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점점 여러 공간을 오갈 수 있게 되고 자동차 같은 자칫 위험할 수 있는 물건들을 사용하다 보니까 그걸 관리하는 정부의 역할이 중요해졌습니다. 국경 이동 시 여권 소지를 의무화시켜서 사회에 위험한 인물이 못 들어오게 막는다든지, 면허증과 번호판 등록을 의무화해서 뺑소니 사고를 막는다든지 이런 각종 안전장치가 필요해진 거죠. 이게 다 국가의 입장에서 보면 안전을 관리한다고 내세울 수 있는 일이지만 개인의 관점에서는 그만큼 국가에게 자신의 개인정보를 내주는 게 됩니다. 이렇게 점점 늘어난 검열의 가능성과 필요성은 특히 전쟁 시기에 가장 눈에 띄게 증가합니다. 제1차, 2차 세계대전처럼 어마어마하게 큰 규모의 전쟁이 일어나니까 정부는 어쩔 수 없이 일반 시민의 정보를 더 세밀하게 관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당장 식량이 귀해지고 입을 옷도 부족해지니까 자원을 나누기 위해서는 정부가 배급제를 시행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공평하게 배급을 하려면 사람들의 신상 정보를 잘 알아야 합니다. 각 개인의 상황에 맞게 잘 분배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런 국가적인 위기의 시기가 닥치면 정부의 개인정보 수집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요. 사람들도 거기에 어쩔 수 없이 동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개인정보 수집이 늘어나는 또 한 가지 케이스는 복지제도가 발전할 때입니다. 복지 혜택을 아무한테나 다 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수입이 얼만지, 장애가 있는지, 가정 환경이 어떤지 이런 정보를 국가가 다 가져가는 게 정당화가 돼요. 사람들도 일단 혜택을 받는 게 중요하니까 자발적으로 정보를 내주는 거에 동의합니다. 실제로 대공황이 일어났던 1930년대 영국 정부는 실업자들에게 복지 혜택을 주기 위해 가정을 방문해서 생활을 상세하게 조사하는 작업을 펼쳤습니다. 그 정보가 과연 정말로 복지에만 이용됐을까? 그거는 모르는 거죠. 자, 이렇게 역사를 살펴보면 기술이 발전하고 사회가 복잡해지면서 점점 국가에 의해서 개인들의 삶이 통제되는 경향성이 늘어났는데 특히 안보나 복지가 강력한 명분으로 이용됐습니다. 이와 관련해 빈센트가 주장하는 중요한 포인트는 안전을 이유로 개인을 검열하는 게 정당화되기 시작하면 사실 모든 정보를 다 통제하는 것도 생각보다 쉽게 정당화된다는 겁니다.
현대사회에서는 디지털 기술의 발달로 어마어마하게 많은 정보가 실시간으로 이동하고 있고 그 중에서 엄청 많은 부분을 다 추적하는 게 기술적으로 가능한 상황입니다. 요즘 팔란티어라는 기업의 주가가 엄청 올랐다는 뉴스 보셨나요? 팔란티어는 빅데이터 분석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인데 CIA, FBI, NSA, 미 국방부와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도로 발달한 AI 기술을 통해 사람들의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해서 그걸 정보기관들에 제공하는 걸로 추정되죠. 아마 앞으로 AI가 발전할수록 우리의 정보를 수집하는 건 더욱 쉬워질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가 일반인을 검열할 명분을 세우는 건 꽤 쉽습니다. 왜냐하면 수많은 정보 중 어디에 위험한 테러리스트들이나 반정부 인사들의 흔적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많은 것들을 검열할 수밖에 없다는 식으로 논리를 펼치면 여기에 대항할 뾰족한 논리가 없거든요. 유일하게 가능한 반대 논리는 안전을 조금 포기해도 되니까 개인을 검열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현대인들은 안전지향적 사고를 하도록 교육받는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이미 안전을 무엇보다 중요시하는 방향으로 가치관이 많이 형성된 상태입니다. 따라서 프라이버시의 논리가 안전의 논리를 이기기는 쉽지 않습니다. 특히 한국은 서구 사회처럼 개인주의 문화가 발전한 적이 없기 때문에 애초에 프라이버시에 대한 인식 자체가 강하지 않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개인정보 수집이 이미 당연하게 받아들여지고 있는 사례가 많습니다. 요즘 인터넷에서 어지간한 서비스 이용하려면 다 핸드폰 인증해야 되고 카페에서 커피 한 잔 시키려고 해도 핸드폰 번호 입력하라고 하는 곳이 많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개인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사회에선 너무 당연한 일이기 때문에 별로 의구심을 안 품을 뿐이죠. 비슷한 나라가 중국입니다. 일상에서 개인정보 제공이 당연시되는 거죠. 물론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미국 같은 자유주의를 표방하는 나라라고 해서 개인 검열을 안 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자유주의와 개인주의를 발달시켰던 문화권에서는 적어도 프라이버시의 소중함에 대해서 전반적인 사회적 합의가 있고 정부는 검열을 하더라도 최대한 몰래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부의 검열 사실이 대중에게 알려지면 시위 등 강력한 반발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코로나 때도 정부의 통제에 반해서 시위를 했던 국가가 많았죠. 그런데 한국 같은 경우는 정부의 검열을 굉장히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나중에 더 강력한 검열 정책이 등장했을 때 한순간에 개인의 자유가 아주 강하게 억압받을 위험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검열을 그냥 받아들여 버리게 될 수 있다는 거죠. 만약 이런 미래가 싫다면 지금부터라도 프라이버시가 무엇인지 또 프라이버시가 우리 삶에서 어떤 가치를 갖는지에 대해 사회 구성원들이 다 함께 생각하고 논의해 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이를 위해 오늘 내용의 기초가 된 사생활의 역사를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텐데요. 글이 길지 않아서 금방 읽으실 수 있고 건축, 통신, 문화, 도시의 변화가 어떻게 프라이버시의 형성에 영향을 끼쳤는지 컴팩트하게 살펴볼 수 있는 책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에 관심이 많은데 개인이 중간에 매개자를 거치지 않고 안전하게 가치를 이동시킬 수 있다는 측면에서 많이 주목하고 있거든요. 기술이 발전할수록 개인이 누리는 자유의 영역은 생각보다 줄어들기 때문에 나의 사생활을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 꼭 한번 생각해보고 자신만의 전략을 짜는 일이 앞으로는 꼭 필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생각의 여정에 좋은 인풋과 자극을 불어넣어주는 책이라서 이렇게 한번 소개해드려 봤습니다. 여러분은 안전과 프라이버시 중 무엇을 더 우선시하시겠습니까?